2021년 9월 28일 화요일, 오늘을 살아갈 힘입니다. 잠언 12장 16절 말씀입니다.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아멘. 성령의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세치어가 문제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참으면 좋았을 텐데 그 순간을 넘기지 못하고 생각나는 대로 말해놓고 후회하곤 합니다. 특히 분노의 순간에 내뱉는 말은 상대방에게 씻을 수 없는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우리는 이 문제를 성격 탓으로 돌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성격을 탓할 일만은 아닙니다. 분노는 화나는 순간에 만들어지기보다는 평소에 쌓여있던 것들이 표출되는 것이니까요. 성령의 지배를 받는 사람들에게서는 오래 참고 이해하고 덮어주고 사랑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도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중성과 온유와 절제라고 했습니다. 성령 안에서 사는 사람들은 급하거나 분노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성격인 줄 알았던 부분까지 성령의 다스림을 받게 됩니다. 일이 잘 안 풀리고 화나는 일만 가득하다 해도 성령을 의지하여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마십시오. 다른 사람을 끊임없이 용서하면서 분노가 쌓이지 않게 하십시오. 그런 사람은 참기 어려운 일을 만나도 터져나올 분노가 없습니다. 성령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받은 상처보다는 받은 은혜를 기억하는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